네, 안녕하세요. 조아성형외과 좌승준 원장입니다. 오늘은 그 피아모 리프팅, 좀 피부를 젊고 탄력 있게 이렇게 만들어주는 어떤 기술이 있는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피아모 리프팅 기계는 양극성 고주파를 이용한 리프팅 시술이고요. 양극성 고주파 하면은 이제 두 개의 전극을 사용해서 고주파가 나오는데, 피아모 리프팅 기계는 네 개의 전극을 사용해서 여러 방면에서 고주파가 나온다. 그럼으로 인해서 좀 더 효과적인 고주파의 전달이 가능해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 피아모 기계를 사용한 지 한 일 년 정도 됐는데요. 양극성 고주파 하면 사실 그 대표적인 그 외국 기계가 있는데, 그 기계를 사용하면서 상당히 단점으로 느꼈던 부분이 좀 많아서 좀 고민하던 차에 이 피아모라는 기계를 만나게 되었고요. 그 중에 이제 제일 좋았던 점은 이제 팁 크기가 다양하기 때문에 바디, 그 다음에 얼굴, 그 다음에 눈 밑 이렇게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음압을 사용해서 리프팅을 하는 쿼트로 모드하고, 그 다음에 rubbing을 통해서 에너지를 넣어주는 이제 첼로 모드 두 가지를 사용할 수 있는데, 쿼트로 모드는 팁이 네 종류가 있고 첼로 모드는 팁이 두 종류가 있어서 이제 얼굴이 크시거나 작으시거나 시술 면적이 넓거나 좁거나 거기에 맞춰서 팁을 조정할 수 있고, 또 전달하는 에너지를 개인의 이제 감수성에 맞게 적은 에너지부터 큰 에너지까지, 압력 역시도 작은 압력부터 큰 압력까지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 있다는 점이 상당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관리 면에서도 팁을 세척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았고요. 이런 초음파 세척기를 이용해서 이제 매일매일 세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위생적인 시술이 가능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크게 두 가지로 사용을 하는데요. 먼저 쿼트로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음압을 걸어서 조직을 빨아들인 상태에서 고주파 전류를 흘려줍니다. 이렇게 해서 순간적인 에너지를 줌으로써 조직이 응축되고, 반복적으로 시술할 때는 이제 지방 세포의 사멸을 유도할 수도 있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피부 잔주름이 있으신 분들은 피부의 tightening을 기대할 수 있겠고, 그다음에 얼굴에 볼륨이 많으신 분들은 반복적인 시술을 통해서 얼굴 볼륨의 감소를 기대할 수도 있겠습니다. 첼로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일단 자국이 남기를 원하지 않으시는 분들, 그러면서 좀 관리 목적으로 시술을 받고 싶다, 다른 레이저 토닝이라든지 여러 가지 시술을 같이 했을 때 좀 피부에 무리가 갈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되시는 분들에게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큰 팁 같은 경우는 얼굴 전체를 사용하면서 뭐 턱 라인이라든지 이중턱, 목까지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작은 아이팁 같은 경우는 눈 밑, 그리고 좀 이마 같은 경우도 사용할 수가 있죠. 주로 에너지를 피부 속으로 넣어주는데 첼로 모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고주파라는 게 열을 내는 시술이기 때문에 거의 부작용은 없지만 가끔 가다가 약간의 붉은기 그리고 붓기가 발생할 수 있는데 한 이, 삼 일 정도면 모두 다 괜찮아지는 시술이라고 할 수 있고요. 콰트로 모드 같은 경우는 음압을 걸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이제 멍이 생길 수 있습니다. 사실 멍이 잘 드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도 멍이 생기고, 멍이 안 드시는 분들은 잘 시술하면 멍이 안 들기 때문에 그런 점은 이제 시술 전에 미리 제가 고객님께 여쭤보고 맞춰서 시술을 하는 편입니다. 시술하기에 뭐 어려운 기계는 아니지만은 말씀드린 부작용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시술 전 상담을 충분히 해야겠고, 그 다음에 자신의 피부 상태를 먼저 충분히 상담을 한 이후에 숙련된 의사에게 시술을 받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열을 좀 더 오래 가져가는 시술이기 때문에 시술 후 즉각적인 냉찜질이라든지 찬물 샤워 이런 건 좀 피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 삼 일 정도 어, 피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주파 시술 후에는 붓기가 생기죠. 그런 탄력 시술, 콜라겐이나 엘라스틴 합성을 촉진시키는 그런 시술들은 이제 미세 염증이 따르게 되고, 그런 부분에서는 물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붓기도 우리 몸에 있는 수분이 그쪽으로 이동하는 거기 때문에 수분 섭취량을 충분히 해주고 피부 보습을 충분히 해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 시술 후에는 일시적으로 좀 붉고 좀 멍들고 좀 따끔따끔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되게 어, 길면 이, 삼 일, 빠르면 하루 정도면 사라지게 되고요. 이런 증상은 다 이제 예측 가능한 자연스러운 반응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어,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이 피아모 리프팅 기계 제가 사용을 잘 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진피층을 좀 자극을 해서 콜라겐 그리고 엘라스틴 성분을 합성하는 걸 촉진하는 데 기여하는 고주파 기계입니다. 주름 개선 또 피부 리프팅 이 두 가지를 같이 시술할 수 있다는 굉장히 장-, 좋은 장점이 있고요. 개인의 피부 상태에 맞춰서 고주파 출력 그리고 압력을 조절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예민한 피부에도 안전하게 적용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네, 오늘 피아모 기계에 대한 뭐 저의 사용법 그리고 주의사항, 관리법 이런 것들을 말씀드렸는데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진료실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